I was busy thinking about boys.
서준아! 냥! 하나, 둘, 셋, 냥! 냥! 고양이 머리 하기 쉬워요. 냥!
クロミ、マイメロ、シナモン、ポチャコ、プリン、キティちゃん。
아, 넷플릭스 뭐 보지? 아니, 이것은 스위트홈 볼까? 기묘한 이야기? 키싱부스. 경이로운 소문? 진격의 거인을 보자고.
This is Teddy. Teddy says hi. Teddy says clap your hands. Oops, Teddy died.
아, 이게 뭐야? 거북알은 얼려 먹읍시다. 좋아하는 아이돌 하나, 둘, 셋. 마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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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티에스! 비티에스! 좋아하는 동물 하나, 둘, 셋. 강아지! 뭔 시모키야. 좋아하는 브랜드 하나, 둘, 셋. 나이키! 루이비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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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핸드폰 브랜드 하나, 둘, 셋. 애플! 애플이지! 삼성! 삼성!
오, 엘사 여왕님은 역시 크다니. 아, 안나! 올라프 쪼꼬맹이. 와우, 대박. 오, 오, 어. 음, 귀여워, 바넬로피.
아! 아니, 내 침대에서 곰돌이가 자고 있잖아. 아이, 어?
냐, 으, 너무 매워.
Draco, wow,
개 좋아. 냠. 냠냠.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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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냠. 샌드박스.
어? 가케구루이 마셔. 너가 그렇게 도박을 잘해?
리바이 병장님. 예?
네스코짱, 안녕. 어, 단지로. 물의 호흡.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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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음, 아, 나는 귀여워. 오, 예, 오, 예.
Baby shark, baby shark, baby shark, baby shark.
뚜뚜루루뚜루, 뚜뚜루루뚜루, 뚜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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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mommy shark.
뚜뚜루루뚜루.
Shark do do.